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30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선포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이 말씀을 선포하시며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으신 사건에는 다양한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시간 십자가 사건 안에 담겨 있는 그 신학적 의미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십자가 사건 안에는 죄사함을 위한 희생제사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씻으신 희생제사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약시대에도 백성의 죄를 씻기 위해 속죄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율법으로 주어진 속죄제사는 근본적으로 흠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케 못할지라 라고 하였고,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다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라고 하였으며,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구약의 희생제사는 죄와 허물이 많은 인간 제사장이 인간이 만든 불완전한 장막에서 인간의 양심에서 지은 죄를 씻을 수 없는 짐승의 피로 드린 제사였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연약하고 무익하고 흠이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죄와 허물을 완전히 용서하시고 양심의 죄악을 완전히 씻을 수 있는 참되고 영원한 희생제사를 준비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속죄를 위한 희생제사가 이루어지려면 세 가지 요건이 갖추어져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 제사를 드리는 장소로서 성소와 지성소를 가진 장막, 그리고 피 흘려 죽을 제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이 구약의 제사 때 반드시 필요한 세 가지 요소를 온전히 성취하고 완성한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첫째, 예수님은 우리들을 위해 희생제사를 드릴 제사장이셨습니다. 구약 때의 제사장은 레위 지파인 아론의 반차에서 나왔지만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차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육체에 상관된 계명의 법을 쫓지 아니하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쫓아오신 제사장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레위 계통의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지만 오직 예수님은 자기에게 말씀하신 자로 말미암아 맹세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에서 나온 제사장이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십자가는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하늘 장막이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성소 혹은 장막에서 죄사함을 위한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속한 장막과 성소는 하늘에 있는 참 장막과 성소의 모형에 불과하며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제 하는 말이 중요한 것은 이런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 그가 하늘에서 위엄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성소와 참 장막에 부리는 자라. 이 장막은 주께서 베푸신 것이요 사람이 한 것이 아니니라 라고 하였으며, 또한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좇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늘에 영원한 장막과 성소를 베푸셨다는 것이며 예수님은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하늘에 속한 참 장막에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셨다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은 참 제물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염소나 송아지의 피를 제물로 드린 제사가 아니라 당신의 피를 제물로 드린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구약의 첫 언약이 피를 뿌려 세워진 것 같이 예수님을 통한 새 언약도 피를 뿌려 세워지는데 이 새 언약은 언약된 바 짐승의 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로 세워진 것입니다. 이것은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라는 하나님의 거룩한 법을 따라 이루어진 것입니다. 넷째, 예수님이 드린 희생제사의 또 다른 특징은 구약의 희생제사는 날마다 해마다 반복해서 드려야 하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단번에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하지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피를 제물로 드리신 이유는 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거룩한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온전히 씻고 용서하는 효력을 가진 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사는 단 한 번 드린 제사이지만 구약의 제사와는 달리 영원한 효력을 가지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을 영원히 거룩하게 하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다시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희생제사를 드리심으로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가 주어지는데 여기에는 세 가지 신학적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는 대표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죄인들과 세우신 새 언약의 대표로서 희생제사를 드리셨습니다. 언약 안에 있는 죄인들의 대표로서 언약의 요구에 순종하심으로 언약이 약속한 혜택들을 죄인들에게 가져다 주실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 혜택 가운데 하나가 완전한 죄사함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드시면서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둘째, 참여의 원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과 연합하게 됩니다. 이 주님과의 연합은 주님과 십자가에서 함께 죽고 죽은 자 가운데서 함께 부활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즉 주님의 죽으심에 우리가 참여함으로 우리도 주님과 더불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살아나심에 참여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되었고 주님 재림 때에 우리 몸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에 우리가 참여함으로 우리는 죄의 권세와 정죄에서 완전한 자유와 해방을 얻었습니다. 셋째는 대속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고 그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에 채찍에 맞아야 하고 침뱉음을 당해야 하고 우리의 얼굴을 주먹으로 맞아야 하고 우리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써야 합니다. 또 우리의 손과 발에 못이 박혀야 하고 피가 나야 하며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우리가 치러야 할 죄의 삯을 온전히 다 지불하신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담겨있는 신학적 의미 두 번째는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을 통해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성취하시고 율법을 어긴 죄인들이 받아야 하는 저주를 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사람에게 요구하는 바는 위로는 당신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아래로는 우리 이웃을 우리 몸처럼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만일 율법의 이 요구대로 살지 못할 경우 죄인으로 정죄되며 죄인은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합니다. 즉 율법은 철저하고도 완벽한 순종을 요구하며 불순종할 경우 사망의 저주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율법의 요구는 대단히 엄격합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칼로 사람을 찔러 죽이는 살인만을 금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형제를 미워하는 것, 형제에 대해 노하거나 욕하는 것 자체도 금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기도하는 것이 율법의 근본 정신임을 밝혀주셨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우리가 원수까지도 자기 몸처럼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여기까지 율법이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세상에 태어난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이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성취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외면적 행동으로 누구를 찔러 죽이지 않았을지라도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미움과 시기와 비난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덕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흘기는 눈과 훼방과 교만과 광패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율법은 모든 인간을 죄인이라고 기소하며 정죄합니다. 따라서 모든 인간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이 죄와 허물로 이미 하나님의 정죄와 심판 아래 영원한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죄인들을 대신해서 죽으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전 생애를 통해 위로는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아래로는 자신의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고 온전하게 순종하심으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키셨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의 완벽한 순종이 가장 극적으로 드러난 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렇게 율법의 요구를 성취하심으로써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은 율법을 성취하신 예수님의 의를 덧입게 되었고 이로 말미암아 율법의 정죄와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율법의 정죄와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 우리를 율법의 정죄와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시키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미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 율법을 완전히 성취한 자가 되었고 예수님 안에서 율법의 정죄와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된 자들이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담겨있는 신학적 의미 세 번째는 사탄과 악에 대한 승리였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교만하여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는 자이며 모든 거짓말로 진리를 왜곡하고 유혹을 통해 사람을 죄와 악 가운데 빠지게 하는 대적자입니다.
사탄은 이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 죄악에 빠지게 하고는 그들의 통치권을 빼앗아 이 세상의 통치자요 공중권세를 잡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창세기 3장 15절의 예언대로 뱀, 즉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사탄의 역사를 멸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사역 초기에 예수님은 광야에서 40일간 금식하신 후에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시험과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길을 택했지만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마귀의 시험과 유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러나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내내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일을 계속하였습니다. 결국 사탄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버릴 마음을 먹게 하였습니다. 마귀의 다스림을 받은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은 30에 넘겨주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만 하면, 즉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기만 하면 자신의 통치권을 고수할 수 있고 이 세상 임금의 자리를 내어놓지 않아도 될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리시고 죽으시는 사건은 곧 이 세상의 임금인 마귀가 심판을 받을 것을 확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율법의 저주와 죄와 사망과 마귀의 권세를 정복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담겨 있는 신학적 의미 네 번째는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보여주신 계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본래 선하신 분이시며 거룩하신 분이시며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정결하시기에 차마 악을 보지 못하시며 죄악은 반드시 정죄하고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자신의 권위에 반역한 인간을 심판하고 그 죄값을 지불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법은 죄를 지은 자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의 삯으로서의 죽음은 단순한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 또는 영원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은 하나님이 반드시 인간을 심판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이 사랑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죄 지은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경건치 아니한 죄인으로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고 있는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죄 지은 인간을 아무리 사랑하신다 하더라도 불의의 방법으로 사랑할 수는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의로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의로운 사랑 그리고 사랑을 동반한 의로움을 확실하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그냥 없는 것처럼 취급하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죄를 그냥 없었던 일로 덮어버리는 것은 당신의 공의와 모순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한 의로운 심판을 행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셨지만 인간은 사랑하셨습니다. 결국 죄인을 의롭게 만드는 방법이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에 대해 인간 자신이 심판을 받으면 인간은 결국 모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인간의 죄에 대해 의로운 심판을 내리면서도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인간 대신 누군가가 인간이 지은 죄의 형벌을 대신 받는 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죄가 아니라 모든 인류가 지은 죄에 대한 형벌을 견디기 위해서는 신성을 가지신 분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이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 독생자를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셔서 친히 모든 사람이 지은 죄에 대한 형벌을 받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셔서 온몸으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우신 진노와 심판을 받으신 것입니다. 죄인을 사랑하셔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을 성자 하나님이 순종으로 받들어 성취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는 다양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십자가 사건 안에는 우리의 죄사함을 위한 희생제사의 의미가 담겨 있고, 또한 이 십자가 사건 안에는 율법의 모든 요구를 온전히 이루심으로 우리에게 오는 율법의 저주를 폐하셨으며, 이 십자가 사건은 사탄에 대한 승리였으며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모두 우리를 향한 것이었습니다. 즉 십자가는 전적으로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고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이 십자가에 담겨있는 의미들을 마음에 새기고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충성하는 성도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2000년 전 골고다 언덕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한 사건 안에 이렇게 큰 의미가 담겨 있음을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